매장이라는 건 그런 거예요. 냉장고는 한 번 사면 다음에 내가 잘못 샀으니까 다른 걸로 사야지라는 판단을 하는데 몇 년 걸리죠? 제 평생 살아생전 냉장고는 다섯 개 사면 많이 산 거예요. 실패할 기회가 다섯 번밖에 없어요. 식당은 실패의 기회가 몇 번이나 있을까요?
매일이죠.
사람들은 입구에서 들어가자마자 세포 레벨에서 어 이거 아니야를 판단해버려요. 미묘한 합의 문제예요. 리테일은 어느 정도냐면 딱 오픈하는 그날 아 이게 되겠다 안되겠다가 팔십 퍼센트가 판단이 끝나요.
그래서 저도 느껴요.
귀신같이 끝나요. 귀신같이 진짜와 가짜를 알아요. 사람들이 후기 남겨주잖아요. 쓰는 단어만 봐도 달라요. 좋은 팝업과 잘못된 팝업은.
어. 어, 그럼 좋은 팝업을 묘사할 때는 어떤 용어들이 주로 등장하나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소비행동학자 송수진입니다. 저희가 지난 시간부터 소비자 인사이트 연구소라는 제목으로 티타임즈 안에 채널을 만들어서 공유드리고 있는데요. 현장의 전문가들을 모시고 와서 현장의 지식과 인사이트를 청해 듣고 또 학계에서 보고 있는 인사이트를 같이 전해드리는 시간들을 만들고 있습니다. 이것을 통해 소비자를 볼 수 있는 눈을 기를 수 있는 것들을 도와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오늘 프로젝트 렌트의 최원석 대표님 모셨는데요. 안녕하세요, 대표님.
네, 안녕하세요.
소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는 프로젝트 렌트라는 이름으로 이천십팔 년도부터 성수동에서 작은 브랜드들을 위한 팝업 스토어를 운영을 해왔어요. 근데 이제 이 팝업 스토어들을 기반으로 운영을 하다 보니까 어느 순간 서서히 더 많은 분들이 오프라인이라는 공간을 새로운 형태로 사용할 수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성수동이 사실 팝업의 성지가 되기 시작했죠.
음,
근데 이 모든 변화가 저희는 리테일 랩이라고 평가해 주시는 분들이 꽤 있어요.
음, 음,
결국 본질적으로는 온라인이 성장을 한 시점에 오프라인이 어떠한 가치를 새롭게 발굴하고 그걸 비즈니스로 확장해 나갈 것인가 라는 관점을 저희는 계속해서 실험을 하고 있다고 말씀을 드리거든요.
음.
그래서 그러한 실험들을 해나가고 있는 회사라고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리테일 랩 되게 와닿는 설명이네요.
네.
안 그래도 제가 최원석 대표님을 자세히 설명드릴 수 있는 단어로 팝업계 스티브 잡스라는 닉네임 말씀드렸어야 됐는데 그걸 빠뜨렸다는 생각을 지금 막 했습니다.
아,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자부입니다. <laughs>
팝업계 스티브 잡스라고 부를 만큼 지금 성수동의 팝업 스토어의 열풍을 만든 진원지, 시작점이라고 사람들이 많이 평가하고 있습니다.
네.
잡부라고 하시는 만큼 뭔가 많은 일들과 기획들 되게 디테일하다는 신경 쓰인다는 인상을 받고 있습니다. 그 프로젝트 렌트라고 하는 기업명에서부터 해야 되는 일들, 하고 계신 일들이 보여지는 것 같은데요. 이게 무슨 렌트와 관련된 업인가요?
사실 많은 분들이 물으세요. 뭐 빌려주는지 궁금하시다고. 그래서 프로젝트 렌탈이라고 부르시는 분들도 있고요. 어떤 잡지에도 렌탈로 나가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laughs>
저희가 운영하는 공간을 가지고 사람들이 같이 비어있는 시간대 뭔가를 할 수 있도록 공간을 빌려주는 일을 하기도 하고요.
음. 음.
필요하면 공간을 찾아서 프로젝트를 하기도 하는데, 본질적으로 저희는 비어있는 공간을 만들고 그 비어있는 공간에 좋은 컨텐츠를 빌려와서 연결한다라는 의미로서 렌트라는 말을 붙였어요.
음. 음. 아하.
이게 어떤 의미냐라고 하면 저희가 시작하던 시기만 해도 부동산을 단기로 빌려준다라는 개념이 없었어요.
음.
그러다 보니까 건물주들은 소위 깔세를 제외하고는 단기로 빌려주지 않아요.
음.
부동산 임대차 보호법에 걸려서 안 나가고 나중에 문제 생기면 어떡해.
음.
그래서 그 계약을 해주지 않았던 거죠.
근데 이제 작은 브랜드들이 뭔가 시도를 하기에는 오프라인 되게 효율적인 채널인데 진입 허들이 꽤 높아요.
아하.
많은 돈이 들어가야 돼요.
음.
그러다 보니까 실제 오프라인을 할 수가 없고, 그 다음에 도시 안에 그렇게 비어있는 공간들이 있어야 실험이 일어나는데 모든 공간들은 그렇게 길게 묶여 있으면 실험을 하고 싶은 사람은 실험할 수는 없잖아요.
음. 아.
그래서 저희가 비어있는 도화지 같은 공간을 한 공간을 만들고 항상 비워놓은 다음에 그 공간에서 실험을 할 수 있도록 만들었다가 시작인 것 같아요.
비어있는 공간과 작은 시간, 작은 브랜드라는 키워드가 되게 와닿는데요. 일단 비어있는 공간을 찾아서 실험을 위해서는 일 년을 임대하는 것이 아니라 약간 한 달 단위로 가능하다던가 두 달 단위로 가능하다던가 작은 시간이 있어야 실험이 가능하다라는 말씀이 와닿습니다. 특별히 작은 브랜드라는 말씀하셨는데 작은 브랜드에게는 오프라인이 되게 유용한 매체인 것 같다 이런 언급하셨는데 근데 보통 광고에서 약간 도달률 이런 얘기도 하잖아요.
네.
그럼 작은 브랜드가 오프라인 스토어에서 광고 형태로 집행을 한다면 도달률 같은 건 고려를 좀 안 하셨던 거였을까요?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도달률이라는 단어에 연연하시는 것 같아요. 자, 제가 항상 얘기를 하지만 저랑 아무런 관련이 없는 사람이 하루에 내 눈에 백 번 보이면 이걸 저희는 뭐라고 판단할까요?
음. 나랑 관련 없는 사람은요?
네, 난 모르는 사람이야.
<laughs> 아무 관련이 없죠.
그리고 딱히 관심도 없어. 근데 하루에 백 번이 보여, 자꾸.
뭐 무의, 무의미한 만남이겠죠?
근데 밤에 보이면 어떨까요?
밤이요?
네, 무섭죠?
무서울 것 같은데요?
네, 스토커라고 얘기를 합니다.
<laughs> 어.
자, 결국은 얼마나 깊은 관계를 형성할 수 있느냐가 본질이에요.
아하.
많이 보면 깊어질 거라는 기대감 때문에 많이 보여지려고 한 거지 본질은 깊은 관계예요.
음. 아하.
저희 일 년에 한 번 보는 친구라고 부르는 사람들도 있죠. 사실 별로 친구 같지 않은 친구들이죠. 비즈니스 파트너라고 하는 게 맞을지도 모르겠는데 그들과 깊은 관계를 우리는 잘 형성하지 못해요.
음. 음.
근데 일 년에 단 한 번을 봐도 시작부터 편하게 짓궂은 말 하면서 친하게 지낼 수 있는 게 친구잖아요.
음.
저희는 모든 브랜드가 팬덤이 되고 사람들이 이왕이면 수없이 많은 선택에서 내 걸 선택해 주길 원한다라고 하면 결국은 마음 깊숙이 친해져야 그게 소비자와 브랜드가 좋은 관계를 형성하는 거예요.
음. 아. 음.
결국 얼마나 많이 보여주느냐 보다는 얼마나 깊은 관계, 얼마나 강력한 경험을 주느냐가 훨씬 더 중요한 거죠.
음. 음. 어.
한 번을 만나도 어, 이 사람 좋다라고 느끼는 경우가 있고요.
음, 음.
열 번, 백 번을 만나도 되게 드라이한 관계가 있어요.
음.
근데 예전에 노출률에 연연하는 티비 광고라는 건 어떻게 보면 드라이한 관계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마케팅의 본질에서부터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티비 광고가 왜 효과적이었나라는 걸 생각을 해보면 초기에는 물질이라는 것 자체가 어마어마한 마케팅 value를 가지고 있었어요. 자, 이장님 댁에 티비가 생겼다.
음.
모두가 가서 구경해야 돼요.
그쵸?
어, 누구네 아빠가 새 차를 샀다더라.
<laughs> 어.
그 비싸고 귀한 차를 구경 가는 어떻게 보면 소비의 대상이자 저희의 존중의 대상이었죠.
음. 음. 음.
근데 이제 집에 모든 게 다 있어요.
음.
자, 예전에는 씨엠송, 티비 라디오 광고만으로도 사람들이 너무너무 좋아했어요. 왜 좋아했을까요?
씨엠송 처음 들었을 때 재밌고 입에 딱 붙고 <laughs> 반복적이고 기억나고.
어, 그게 왜 재밌었을까가 본질이에요.
다른 오락의 요소가 없으니까?
맞아요. 컨텐츠가 없었던 시대예요.
음. 아하.
컨텐츠가 없었던 시대에는 그거조차 컨텐츠로서 소비를 했던 거예요.
아, 그렇구나.
그런데 지금 저희는 컨텐츠가 부족하지 않아요. 넘치는데 내 마음에 드는 재밌는 컨텐츠가 없는 거지.
음.
자, 이 시점에는 아무리 씨엠송을 하고 아무리 광고를 해도 정말 잘하는 것만 기억해요.
그렇죠.
자, 예를 들면 요 근래 본 티비 광고 대부분 기억 안 나거든요.
맞아요.
근데 지금 돌고래 유괴단이 한 산타 광고는 바로 기억나요.
네. 아하.
어, 재밌으니까.
음. 음.
결국은 이제는 quantity가 아니라 퀄리티의 시대로 완전하게 전 넘어가는 것 같아요.
음.
그럼 더 이상 노출률이란 단어, 양적인 단어예요.
음.
별로 중요한 것 같지 않아요.
어, 되게 인사이트가 깊은 말씀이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즉 전통적인 광고학이나 전통적인 마케팅 커뮤니케이션에서 도달률이나 노출률 같은 부분을 되게 중요한 측정 지표로 보고 있었는데 이게 무슨 의미가 그렇게 있겠느냐. 그 당시에는 예능적 요소가 없었기 때문에 재미있는 광고들에 대해 사람들이 깊이 기억하고 각인된 요소가 있었는데 지금은 스토커 같은 잦은 만남이 아니라 깊은 만남, 어, 운명적인 만남, 요게 더 좋네요.
운명적인 만남이 필요한 거죠.
운명적인 만남을 만드는 것이 되게 중요하고 그런 차원에서는 오프라인 공간에서 팝업 스토어 같은 것들이 좋은 툴이 될 수 있다.
음.
이런 말씀이네요.
어, 팝업 스토어일 수도 있고요. 매장이 될 수도 있는데 얼마나 강력하고 좋은 경험을 설계할 것이냐가 본질인 거예요.
네. 매장. 아, 그럼 강력하고 좋은 경험을 설계하기 위한 무슨 조건이라든지 특징이 있을까요?
일단 제일 중요한 건 내가 하고 싶은 말이 어떤 말인지가 명확해져야 돼요. 보통 생산자들은 모든 걸 이야기하고 싶어요.
음. 된다.
이력서 받아보면 아시잖아요. 아무것도 관심 없는 거?
네.
패턴이 있어요. 어릴 때 어떤 데서 자라서 매우 드라이하게 아무런 관련 없는 정보예요.
음.
저희는 그런 정보는 판단의 근거로 삼지를 않아요. 자세히 보면 고관여 정보라고 할 만한 거 있어요.
음.
어? 이거 재밌네? 얘 이런 경험 했네?
음.
그 경험만 실제 워킹하는 단어예요.
까요?
많은 걸 주는 게 아니라 단 한 개의 메시지도 제대로 전달하느냐가 더 딜레마인데 그 하나의 메시지로 좁히는 작업을 안 해요. 왜냐? 사람은 손실에 대한 두려움이 더 크거든. 열 개 다 얘기하면 난 다 얘기했으니까 라고 좋아하고 마음은 편해.
음.
한마디만 해야 되라고 하면 그때부터 고민이 되는 거예요. 근데 그 한마디도 들어줄까 말까인 시장에서 그 고민을 안 하는 게 최악인 거예요.
음.
무슨 말을 할지 고민을 안 해. 사람들이 뭘 알아줬으면 좋겠어 라고 얘기하면 나의 일대기를 기억하게 하고 싶어 해.
음.
엄마 아빠도 안 들어줘요. 그걸 왜?
항상 이제 다 얘기하고 싶고 함께 나를 보여주고 싶은 욕망에 시달리잖아요.
네.
사실 그 욕망을 내려놓지 않으면 좁히는 작업에 들어가지 못할 것 같아요. 그것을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과연 에센스가 무엇인가를 말하려면 나의 두려움을 내려놓아야 될 텐데 나를 한 큐에 다 증명해서 보여주고 싶다.
네.
우리 기업은 이래. 우리 브랜드는 이래. 이 두려움을 내려놓는 작업이 일단 있어야 될 것 같고 그 뒤에도 하나로 가려면 어떤 걸 고려해야지 하나로 결정할 수 있을까요?
일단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게 이걸 왜 하지? 이제 젊은 친구들이 경험치가 엄청나게 팝업 스토어를 통해서 오프라인 경험치가 잘하고 있어요.
네.
아무리 재밌는 거 해줘도요, 막 다 하고 웃고 서비스 받을 거에서 선물 이만큼 들고 나가면서 딱 뒤돌아서 한마디 해요.
음. 네.
나오자마자. 근데 얘들은 이거 왜 한대?
어.
공감이 안 되니까. 제가 얘기를 했으면 사람이 어 괜찮네, 네 말 맞는 것 같아, 어 네 말 생각해 볼 만한 가치가 있어.
아.
이게 공감이잖아요.
음. 음.
근데 뭔가를 많이 했는데 근데 얘는 왜 나한테 이럴까?
어.
이해가 안 된대요. 왜 저희 가끔 이유 없이 나한테 뭔가 쓸데없이 잘해주면 오히려 약간 조심스러운 거 있죠?
아하. 그쵸. 소고기 왜 사주냐 뭐 이런 것처럼.
어, 뭐 위험한 사람이야 이럴 수도 있는 것처럼 이걸 왜 하지에 대해서 컨센서스가 이루어지지 않으면 메시지는 전달이 되지 않아요.
<laughs> 네. 뭘 노리는 거야 하면서. 음. 그냥 재밌는데 잠깐 들렸다 나오고 끝나는 거네요. 누가 말했는지 중요하지 않고.
어, 어 재밌게 난 잘 놀았는데 이거는 useful guy인 거지 저에게 소중한 사람이 될 수는 없어요.
음. 공감이라는 그 말씀을 들어보니 오프라인 공간에서 그게 팝업이든 매장이든 결국 고객들과 접점을 이루고 그들과 나의 깊은 관계를 맺으려면 설득의 요소가 좀 필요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공감을 하게 만든다는 것은 상대방에게 내가 하고 싶은 말을 잘 들을 수 있도록 설득할 수 있는 내용물이 잘 채워져 있는가 이런 거로도 생각이 드는데 어떻게 보세요? 설득의 요소가 들어가 있나요? 그 안에?
사실 본질적으로 모든 마케팅이라는 건 커뮤니케이션의 학문이에요.
음. 음.
기업이 왜 마케팅을 하려고 했어요? 어, 우리는 이런 걸 있는데 우리는 이런 생각을 하는데 알아줬으면 좋겠어.
음.
그게 커뮤니케이션이었어요.
그쵸. 네.
그러니까 제가 강의할 때도 항상 인간이 만든 공간은 기능에 의한 공간이 있지만 커뮤니케이션을 위한 공간이 훨씬 더 중요한 게 많아요.
음흠. 그냥 보통의 건축물 거주 공간보다도?
어, 그쵸. 예를 들면 신전이라는 것들도 신의 가치를 사람들에게 전달하기 위해서 일부러 그렇게 지어진 거지.
아하. 네.
그렇게 따지면 신전을 왜 그렇게까지 지어야 돼요? 힘들게.
네.
신이라는 걸 구조화시키고 상징화시켜서 사람들한테 야, 신이란 이런 존재야라는 걸 설득하기 위한 구조예요.
그럼 설득과 공감이 굉장히 중요한 키워드로 등장을 하게 되는데 공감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야 하고 결국 그 공간의 핵심 요소들은 내가 말하고자 하는 바가 상대방에 잘 울림이 있는가 그리고 설득할 수 있는 가치가 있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근데 처음에 이제 소규모 기업 때문에 이걸 만드셨잖아요.
네.
근데 지금 사실 성수동에 가보면 소규모 기업보다도 사실 대기업들이 엄청 많이 장악하고 있잖아요.
네.
글로벌 기업도 있고 그들은 왜 이렇게 팝업 스토어나 오프라인 공간으로 뛰어들게 되었을까요?
항상 어느 시점이 되면 목적을 잃어버리고 수단만 남는 경우들이 많은 것 같아요. 정말 사람 하나도 없는 팝업들도 은근히 있거든요.
아, 지금 이, 이, 이 전성기에도요?
성수동에서도. 네.
아하.
왜냐면 사람들이 가야 될 이유가 없으니까. 조금 벗어난 이야기긴 한데 저는 사람들은 참 용감하다고 생각을 해요.
음.
저는 무언가 공간을 만들거나 무언가를 만들 때 대전제가 아무도 안 올 거라고 생각하고 시작을 해요.
<laughs> 아무도 안 올 거라고 생각을 하고 시작하신다고요?
네. 왜냐하면 기본적으로 기존에 하던 일반적인 선택보다 더 매력적이지 않으면 안 오는 게 정상이에요.
아하.
그러면 저는 새로운 걸 짠 거잖아요. 그것도 심지어 짧은 기간 안에 워킹하는 걸 만들어낸다라고 하면 기본적으로 사람들은 관심이 없어요.
네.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를 오게 한다라는 건 어떻게 하면 사람들이 여기를 가치 있다고 느껴서 그들의 선택의 방향을 바꿀 것인가가 저의 고민의 시작이에요.
음.
아무도 안 오면 어떡해.
음.
항상 무섭거든요. 마지막 순간까지 무서워요.
음.
근데 보면은 너무나 용감하게 당연히 많이 올 거야 라고 생각하고 시작한 게 보이는 경우들은 너무 많아요. 그거는 그런 거예요. 내가 대학 가면 모든 여성들이 날 좋아해 줄 것 같아. 같은 그런 용감한 상황이에요.
네. 음.
그럴 리 없잖아요. 어, 그럴 거면 여대를 가시던가요? <laughs> 아니면 여성분들은 공대를 가실까? 이러면 공대 아름이가 될 수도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사람들은 하던 게 많아요.
음.
현대 시간은 사람들은 선택을 예전에 천구백팔십 년대, 칠십 년대, 뭐 최대 구십 년대까지도 할 게 없었기 때문에 새로운 걸 던져주는 것만으로도 좋아했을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이제는 가처분 시간과의 싸움이에요. 현대 비즈니스는 소비자의 시간을 어떻게 뺏어올 것인가를 전방위적인 장르에서 인더스트리와 상관없이 싸우고 있어요.
음.
저희가 언제 시간이 남아서 여유 있다라는 사람 본 적 있어요? 요즘 일상에서?
어, 없죠.
네, 극도로 많은 컨텐츠와 커뮤니케이션 리소스, 그 다음에 task가 심지어 잡도 두 개, 세 개씩 가지다 보니까 예전엔 퇴근하면 회사 일이라는 건 끝나는 거였는데 저희는 이십사 시간에 일을 해요.
<laughs> 음.
이제는 새벽 두 시에도 카톡을 하고 밤 열두 시에도 공고가 뜨고 이런 시대에 살고 있어요.
음. 음.
압도적으로 제일 부족한 건 시간이고 그 다음에 부족한 게 돈일 뿐이에요. 그러면 시간이 더 부족하죠.
돈보다는 시간이 더 비중을 더.
정말 돈 많으신 분들은 돈 쓸 시간이 없어요.
그럼 저희가 성수동의 팝업 스토어가 그렇게 많은데 사실은 그것은 관심과 시간을 장악하려는 노력들이라고 볼 수 있고, 관심과 시간을 장악하려는 노력들을 위한 경험을 설계해야 되는데 어, 그들이 당연히 날 찾아줄 것이다 라는 전제부터 잘못됐다. 아무도 안 올 것이다 라는 전제로 시작해서 빌드업을 하는 것이 되게 중요하다, 이런 말씀을 주셨는데, 그렇다면 제가 이제 만약에 팝업 스토어나 오프라인 공간을 꾸미려고 하는 기획자라든지 기업이다 했을 때 어떻게 해야 지나간 사람이 나한테 좀 들어오게 만들 수 있을까요?
저 매우 잘못됐죠.
이제 모든 비즈니스의 끝판왕 같은 게 리테일이라고 생각을 해요.
어.
그러니까 저는 이제 첫 직장이 엘지전자 제조 베이스 기업에서 핸드폰을 디자인하고 기획을 하는 일을 했었는데, 제가 그 다음에 이제 서비스 기업에 갔죠.
아, 어. 음, 네.
현대카드. 그리고 나서 스타트업까지 한번 다 겪어봤어요.
어.
그럼 인더스트리별로 자기가 다루고 있는 영역들이 좀 달라요.
음.
제조는 물건을 만드는 것까지만 관심이 있어요.
네.
그 다음에 서비스 기업은 세일즈를 만들어내는 마케팅 커뮤니케이션까지 제일 관심이 많고, 스타트업은 미래 가치에 관심이 있죠.
음. 음, 음. 어.
전혀 다른 세 가지 관점으로 보는데, 매장이라는 건 그런 거예요.
음.
냉장고는 한 번 사면 다음에 내가 잘못 샀으니 다른 걸로 사야지라는 판단을 하는데 몇 년 걸리죠?
한 십 년, 십 <laughs>
맞아요. 그러면 제 평생 살아생전 냉장고는 다섯 개 사면 많이 산 거예요.
그쵸.
그쵸?
네, 네.
실패할 기회가 다섯 번밖에 없어요.
네.
노트북은 몇 개나 살 수 있을까요?
저 같은 경우는 좀 자주 사는 편인데, 한,
음, 한 이 년? 한 많이 사면 한 열다섯 번, 스무 번 살 것 같아요.
그러네요. 네.
실패의 기회가 그 정도 있는 거예요.
음, 음.
식당은 실패의 기회가 몇 번이나 있을까요?
어, 매일 있죠.
네, 그래서 사람들은 뭐가 잘못된지는 말 못해도 입구에서 들어가자마자 세포 레벨에서 어, 이거 아니야를 판단해버려요. 그 판단은 그런 거예요. 저희가 왜 소개팅 자리에서 누군가 문을 열고 딱 들어오는데 저희는 일 점 삼 초 만에 아 라고 얘기를 해요.
음.
나랑 안 맞아.
약간 직관적인 판단이네요.
어마어마하게 많은 정보량을 heuristic하게 처리해버려요.
어, 음.
그리고 그 관계가 결코 물리적이잖아요. 미묘한 합의 문제예요.
아하. 아.
얼굴이 미남이다 미녀라는 판단 기준이 결국은 비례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음.
얼만큼 좌와 우의 대칭이 완벽하게 맞는가에 따라서 우린 대부분 아름답다라고 얘기를 한다.
음. 음. 음.
그 비례라는 건 물성이 아니란 말이에요. 룰이 아니에요.
음.
전체의 밸런스지.
음.
리테일은 어느 정도냐면 식당은 차리면 딱 오픈하는 그날 아 이게 되겠다 안되겠다가 팔십 퍼센트가 판단이 끝나요.
판단이. 맞아요.
음, 귀신같이 끝나요.
안타깝게도 저도 느껴요. <laughs> 안타깝게 저도 느껴요.
어 얘들 망한 것 같은데?
네, 너무,
일주일 아니면 구십 퍼센트가 끝나요.
너무 슬프지만 금방 알 수 있어요.
네, 이렇게 금방 알아요, 사람들은.
네. 네.
그런데 오프라인에서 뭘 하는데 소비자가 모를 거라고 생각하세요?
음.
귀신같이 진짜와 가짜를 알아요.
음.
그리고 사람들이 막 광고 쓰고 뭐 해서 후기 남겨주잖아요.
음.
쓰는 단어만 봐도 달라요. 좋은 팝업과 잘못된 팝업은.
어. 어, 그럼 좋은 팝업을 묘사할 때는 어떤 용어들이 주로 등장하나요?
자세히 읽어보시면 일단 주인공이 나예요.
주인공이 나다? 오히려 브랜드가 아니로?
내가 정말 좋았어. 그 다음에 어, 제가 저희가 항상 좋은 팝업의 성공의 기준으로 뽑는 단어가 몇 개가 있어요.
어, 그렇구나. 네, 뭔가요? 시크릿이네요.
얘들 진심인 것 같아라는 말.
진심인 것 같아.
네, 내 여자친구 남자친구한테도 안 나오는 말이에요.
것 같아는.
이 사람 진심이야 라는 말을 저희가 평생 몇 번이나 써봤을 것 같아요.
진정성이 정말 이 시대의 정신 주요 화두인 것 같긴 한데요.
네.
그 정도의 깊은 관계와 라포를 형성하지 않으면 절대 안 꺼내는 말이에요.
진심이다. 음.
이 사람 나한테 진심이야.
진심인 것 같아.
죽기 전에 들어보고 싶네요. 그런 <laughs> 그 정도로 안 나오는 말이에요.
<laughs> 네.
두 번째가 이 사람 컨셉충인가 봐.
아하. 음. 이거 어떤 말인가요? 컨셉충이다라는 말은?
어, 컨셉충이란 단어가 인터넷에 쓰이는데 컨셉에 집착하는 벌레 같아. 디테일 어마어마하게 따졌어 라는 뜻이에요.
아. 아하.
이렇게까지 디테일하게 챙기네?
어.
사람들은 예측 가능한 서비스에 감동하지 않아요.
음.
의외로 서비스 스텝의 아주 작은 디테일 하나에 와, 여기 이런 것까지 너무 좋네?
음.
라고 하면서 감동을 하죠. 예측 가능한 걸 이쁘게 하는 것만으로 절대 좋아하지 않아요.
진심인 것 같아, 컨셉충이다 말고 또 좋은 팝업의 성공 요인으로 후기에 등장하는 게 <laughs> 이게 편집, 편집해야 될 것 같은데요.
아, 변태란 말도 있어요. 어, 얘들 변태 같아. <laughs> 아니, 요즘은 한국도 이제 입이 익숙해진 단어, 그러니까 그게 오타쿠 같다라는 뜻인 거예요.
그만큼이나 집착한다? 아, 마니아 같은 덕후.
일종의 예, 매니아스럽다.
지금 말씀하신 용어들, 좋은 팝업을 판단할 수 있는 그 소비자들, 방문객들의 후기에 등장하는 공통된 말들이 진심인 것 같아, 컨셉충인 것 같아, 혹은 변태 같아, 뭐 이런 말 하는데 그 얘기들의 그 내면에 흐르는 것은 진정으로 자기가 한 업을 사랑하고 있고 내가 와서 무슨 경험을 할지를 아주 디테일 단까지 고민을 하고 배려해주고 있다라는 게 드러나는 거네요.
그 정도까지 했을 때 내가 그런 거잖아요. 오빠 오늘 데이트 너무 좋았어 라고 마지막에 한마디를 해주는 게 안 나오는 말이잖아요, 쉽게.
음. 고객들에게 몰입할 수 있는 공간 경험을 창조하는 거네요, 핵심은.
그렇죠. 어, 고객이 정말로 만족했어가 중요한 거예요.
아하.
이제 고객의 가치라는 단어는 나 혼자 그리는 건 가치가 아니에요.
음. 몰입감을 형성하는 거.
줘서 좋아야 가치예요.
아하. 아, 고객들이 몰입할 수 있는 공간 경험을 만들 수 있도록 디테일까지 고민하는 공간들이 되게 여운이 남고 기억에 남는 경험이라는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대표님이 쓰신 책 결국 오프라인?
네.
이런 책을 쓰셨잖아요.
네.
그 책을 쓰게 되신 이유도 있으실 것 같아요.
일단은 뭐 이런 걸 좀 정리해보자에 대한 얘기도 있었고요. 사실 이제 저희가 팝업을 시작했던 때와 그때만 해도 취미생활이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대다수였거든요.
대표님 하는 일을요?
네. 어, 재밌는 취미생활하네.
<laughs> 왜?
아니, 사실 어, 절대 돈 냄새가 안 났으니까.
아, 돈이 안 된다 생각하셨구나. 아, 그렇구나.
어, 저거 가지고 무슨 돈이 돼. 음, 그냥 취미생활처럼 재밌게 노네라고 생각하셨어요.
음.
아무리 저희가 얘기해도.
음.
원래 저희는 스타트업처럼 설계를 해놨어요.
네.
근데 투자를 안 받은 이유가 브이씨들이 이 모델을 이해할 수가 없어요.
아, 처음에는.
그때만 해도 아예 이해가 불가능한 모델이었어요.
네. 네. 음.
왜냐면 해외에도 잘 없는 모델이니까 이해가 안 되시는 거죠.
음.
그러니까 당연히 비즈니스라고 못 보셨던 것 같고, 근데 이제 그게 코로나를 기점으로 결국 기존의 오프라인의 붕괴 속도가 빨라지면서 아, 이제 더 이상 물성만으로 시장을 컨트롤할 수 있는 게 아니구나라는 걸 느끼기 시작한 거고, 그와 더불어 오티티라든가 컨텐츠가 활성화되면서 아, 더 이상 온라인이 아니라 컨텐츠 베이스로 가야 되는 건가?
음. 음. 음.
라는 것에 사람들이 익숙해지기 시작했다라는 복합적인 변화인 것 같아요.
음. 그 말씀을 듣다 보니 그런 궁금함이 생기는데 많은 고객들과 소비자들이 구매와 매출은 온라인 플랫폼에서 다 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저희가 야밤에 누워가지고 열두 시 전에 쿠팡에서 주문하고 <laughs> 다 이런 일들이 벌어지면서 리테일이 되게 힘들어지기 시작했는데 그런 온라인 플랫폼과 이런 지금 말씀하신 오프라인 플랫폼 사이의 관계 설정 같은 것은 어떻게 하면 좀 좋을까요?
그러니까 양적인 면에서 오프라인은 약해요.
음. 약하다.
강할 수는 없어요. 양이라는 측면에서.
음.
왜냐하면 물리적인 제약이 있고.
한계가 있으니까. 네.
근데 요즘 사람들 에스엔에스 마케팅 중요해라고 항상 얘기를 하시잖아요.
네.
자, 저희는 온라인에 있는 것들을 찍어서 에스엔에스에 잘 올리지 않아요.
어.
짤을 제외하고는 안 올려요.
네. 음.
왜? 사람들한테 공유하고 자랑하고 싶을 만한 순간의 경험이 아닌 경우가 대다수예요.
어.
그건 대부분 오프라인에 있어요. 왜? 온라인은 기능에 있어서 최적화된 솔루션이에요.
음.
저희가 예를 들면 그런 거죠. 어떤 모델을 살 거야가 되게 명확해. 어느 브랜드 걸. 그 순간 온라인은 최고의 솔루션일 수밖에 없어요.
음.
대체가 안 돼요. 왜? 오늘 밤 열한 시에 주문해도 내일 아침 여섯 시에 갖다 주는데.
편의성이 굉장히 높죠. 네.
압도적으로 편의성이 높고요. 심지어 오프라인 매장보다 무조건 저렴해요.
맞아요. 네.
왜냐하면 관리비가 적, 안 드니까.
Storage fee 안 드니까. 네.
그러면 가격과 편의라는 건 이제 더 이상 오프라인이 강조할 수가 없어요.
음. 음.
기존의 오프라인 매장이라는 건 대부분 편의성에 근간해서 비싸게 팔았어요. 집 앞에 있으니까 좀 더 받지.
음. 음.
편의점이니까 좀 더 비싸. 근데 이제 밤 열한 시에 아, 이 시간에 귀찮게 나가. 주문하면 내일 아침에 갖다 주는데, 이렇게 저희는 소비를 패턴을 바꿨단 말이죠.
음. 음.
그럼 이제 오프라인은 빼앗겨버린 편의성, 그리고 원래부터 약했던 가격 경쟁력을 제외한 다른 가치를 만들어내지 않으면 생존 자체가 의미가 없어지는 거예요.
음.
그래서 전 세계적으로 오프라인 crisis가 온 게 이천십일 년도부터 본격화돼요. 기존의 백화점들이 망하기 시작하고 지역의 동네 가게들이 줄어들기 시작해요. 왜? 온라인이 많은 것들을 커버해주기 시작했으니까. 기능과 가격은 이미 다 온라인으로 넘어갔어요.
음.
그럼 오프라인은 그게 아닌 다른 가치를 만들었을 때 생존이 가능한 상황이 됐다가 본질적인 변화인 거죠.
음. 사실 오프라인 공간과 온라인 공간이 시너지를 일으키면서 가는 것이 제일 적합한 솔루션일 것 같은데 언급해 주신 것처럼 기능과 가격은 어떻게 온라인에 이길 수 있겠느냐. 그리고 온라인상에서 벌어지는 것을 짤로 만들어서 공유하지 않는다. 왜냐하면 희소성이 없으니까. 어, 깊이 공감이 됩니다. 근데 오프라인 공간에서 벌어지는 일은 이미 그 자체가 물리적인 한계가 있으니까 그것을 찍어 올린다. 그럼 희소성 있는 경험들을 저희가 좀 만들어내는 노력을 좀 해야 되겠네요. 오프라인 공간에서.
그렇죠. 근데 그 희소성이라는 게 꼭 물성은 아닐 수 있다라는 게 포인트예요. 자, 예를 들면 그런 거죠.
파타고니아가 Don't buy this jacket 캠페인을 했어요.
네네.
이 자켓 좀 사지 마. 근데 그 말을 꺼낸 이유가 수선해서 쓰세요. 더 sustainability하게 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
아하. 네네.
근데 사람들은 그거를 와, 파타고니아스러워, 역시 파타고니아라고 하면서 갑자기 또 새 자켓을 사기 시작해요.
아.
인간은 결코 합리적이지 않아요.
네.
저희는 믿고 싶은 걸 믿어요. 그러면 중요한 건 믿고 싶고 사랑하고 싶은가가 본질이 되기 시작해요. 그 관계를 형성하는 건 온라인에선 불가능해요. 그런 거잖아요. 저희가 가끔씩 채팅으로 이야기하다 보면 별거 아닌데 삐질 수도 있고 어마어마한 miscommunication이 있어요. 왜냐하면 간접적인 context 정보가 하나도 없는 상태에서의 드라이한 functional한 정보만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저희는 그 이상의 관계를 온라인에서 형성하는 게 쉽지가 않아요.
네. 아하. 음.
그러려고 하면 어마어마한 커뮤니케이션 양이 필요해요.
음.
온라인으로 연애 초반에 하루 종일 채팅 주고받잖아요.
음. 음.
그 정도의 커뮤니케이션 양이 있어야 저희는 무언가를 형성해 나갈 수 있어요.
음. 음. 아.
그리고 그거조차도 적절한 오프라인의 존재가 없이 완성이 되진 않아요. 채팅으로 계속 사귀면 이제 허가 되는 거죠.
음.
챗지피티랑 연애하는 상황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책에서도 계속 공감하고 경험을 하고 관계를 맺어야 하는 것이 결국 오프라인의 핵심이다 이런 얘기를 하신 거군요.
그쵸. 그리고 그렇게 관계가 형성이 됐을 때 온라인에 있는 수없이 많은 다른 프로덕트, 저희는 온라인에서 검색하면 경쟁 상품이 이제 한 몇백 개씩 떠요.
음.
많으면 몇천 개가 뜨기 시작하고, 그 사이에서 선택을 받으려고 하면 기능이 아니라 나여서 선택해줘야 돼요.
음. 음.
그게 브랜드인 거잖아요.
음.
핸드크림 하나를 사고 싶어. 손이 텄네? 핸드크림을 검색을 하면 한 이삼천 개는 뜰걸요? 종류가?
음. 음.
근데 그러려고 하면 그 안에서 소비자는 거의 구분해서 선택하는 게 불가능해졌어요. 그러면 야, 이왕이면 A사 거를 찾아야 되는 거야. 나 A 브랜드를 쓰고 싶어 라고 해서 A 브랜드의 핸드크림을 검색하게 어떻게 만들 건데요?
음, 음. 음. 음.
그게 온라인이 아니라 오프라인에서 미리 만들어 놓은, 아니면 그동안의 커뮤니케이션을 통해서 쌓아놓은 브랜드 value고 브랜드 헤리티지예요.
음.
그거이기 때문에 선택하는 거예요.
그 사실 소비자랑 브랜드의 관계에 대한 연구는 소비자행동학에서도 많이 펼쳐지긴 했었는데 그것을 온라인상에서 구현하는 것은 사실 제한적이다라는 연구 결과도 있었는데 지금 대표님 말씀하신 것처럼 브랜드가 가지고 정체성이 그 안에 잘 반영돼야 된다는 또 생각도 듭니다.
네.